보도솔입니다. 제 외갓집이 부여인데요. 외할아버지, 외삼촌은 모두 돌아가셨지만 외사촌이 있습니다. 외사촌이 새롭게 보시는 것 같이 한옥을 새로 짓고 있는 중입니다. 담장하고 마당은 아직 정리가 안 됐고, 그렇지만 건물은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옥이 처마가 길쭉하게 충분하게 나와 있는 그 아름다운 공간, 처마 밑 공간을 만들어내는 여유로움 때문에 멋있 있는데, 지금 이 건물도 이 미터 이상 처마가 밖으로 나와서 시원합니다. 서까래와 부연까지, 지금 서까래는 밑에서 동그랗게 동그란 원형, 원형으로 이렇게 밖으로 쭉쭉 나와 있는 게 서까래고, 그 위에 사각, 사각 형태로 잘려서 음, 재단이 돼서 서까래 위에 얹어져 있는 것이 이제 부연입니다. 전형적인 민가 건축의 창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에서 대들보하고 서까래가 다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이런 식으로 공사하는 것이 한옥 건축의 장점이죠. 그런데 민가 건축에선 음, 잘 쓰지 않는 것이 하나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 격자무늬 천장입니다. 사실은 이걸 없이 그냥 이 서까래가 쭉 용마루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걸 왜 했을까요?
이거는 사찰 건축이나 관공서 같은 데에서 사용하는 기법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관, 현관 출입구 부분에 이렇게 실내 장식적으로 지금 닷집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좀 과한 공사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흉내만 내는 한옥이 아니고 전통적으로 한옥의 설계 목구조 기법을 그대로 적용해 가지고 제대로 건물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거실, 거실하고 부엌하고 합친 큰 공간에 노, 목구조 노출 천장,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내부 방이요. 예상했던 대로 그, 그만한 공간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을 보면 아름답다. 저도 작년 가을에 완성된 우리 집이 이렇게 한옥으로 저도 하고야 싶죠. 그런데 돈이 많이 들으니까 우리는 그냥 경량 목구조로 공사를 했는데 우리 사촌형은 아주 제대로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집이 완성이 되면 와서 한번 잡아야 되겠습니다. 저도. 여기가 안, 안방인데 안방의 천장 석가래에 우물천장이 일부 보이고 지금 짐보따리를 우선 갖다 쌓아놨네요. 입주하기, 지-, 입주하기 직전이라서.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다락방 올라가는 거, 그래서 다락방을 통해서 조그만 공간으로 거실을 내려다볼 수 있게 했습니다. 옛날부터 지어진 전통 한옥의 단점이라면은 이 벽입니다. 벽. 목구조 기법을 해서 목구조가 이제 뼈대를 이루고 그 사이를 벽을 예전 같은 경우는 수수깡으로 얼기설기 망을 만들어서 앞뒤로 흙을 붙여서 이제 벽을 만들게 됐는데, 옛날 집은 아무리 잘 지어도 뭐 십 센티미터? 가운데 insulation도 없고요. 그래서 옛날 한옥들은 이제 추위가 냉난방이 잘 안 되니까 그 벽 두께 때문에. 그래서 이 집은 제가 지 작년 여름에도 와서 봤는데 그 당시에 벽을 공사를 할 때 그 옛날 방식보다는 좀 좋아졌는데, 그래도 그 가운데 insulation이 지금 현재 법규에는 맞지 않게 현재 벽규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압축 스티로폴 정도를 넣어야 되는데, 이 건물은 옛날 방식으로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어떻게 될까 하고 걱정을 좀 했는데 한번 살아보면 알겠죠, 어떻게 되는지. 대신 바닥은 아주 기초부터 튼튼하게 공구리 치고 구들장 내고 하는 거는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집은 살아봐야 되는데.
이 집은 한옥단지, 그 이게 이 건물이 제가 듣기로 이 지역을, 이 동네를 한옥단지를, 한옥단지라고 지어서, 어, 정해서 부여읍에서 정책적으로 한옥을 지으면은 최대 일억까지 보조를 해준답니다. 완전히 뭐 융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래서 보조를 해주는 대신 제대로 된 한옥을 짓는 거죠. 그래서 이 건물은 부여읍에서 일억을 보조받고 사촌형이 이억을 해서 삼억짜리 건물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 경계선 뒤쪽에 다른 집이 지금 저렇게 공사를 또 하고, 저 집은 이 층짜리네요. 지금은 몇 채 완성이 안 됐는데 지금 여기저기 보면은 한옥이 한 일곱, 여덟 채 지금 지어져 있고 또 한 일곱, 여덟 채 정도 공사하고 있는 중이고, 아직 여러 가지 빈 땅이 있는데 그런 빈 땅들이 다 건물이 완성이 된다면 진짜로 실제로 사람이 주거하는 한옥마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보도쓰리였습니다.